로켓 미사일이 이렇게 확 날라오는데 침대 매트리스를 옆에 탁 하고 그래서 매트리스를 막았더니 예, 미사일이 튕겨나가는 이게 말이 돼?
예. 막아내죠. 예. 튕겨나가고, 그렇죠.
막 이러고.
与众不同，金师傅。 안녕하세요. 차이나는 찐사부의 김원동입니다. 오늘 그러면 첫 배우는 또 누구를 말씀해 주실 건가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중국 영화를 조금 보신 분들은 너무 익숙하신 배우일 수는 있어요.
예.
근데 이름을 모른 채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황보라는 배우입니다.
그렇죠. 아, 황보. 예.
닝하오 감독님이 들고 나오신 2006년도 크레이지 스톤. 이 영화에서 되게 재밌었던 부분은 그 안에서 황보라는 캐릭터가 이제 걸쭉한 조연의 역할을 잘 수행하면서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받기 시작하죠.
음, 음,
그 이후에도 굉장히 독특한 영화들, 무인구라든지 은메달리스트라든지 이런 작품들을 내놓고 여기에 계속 고정적으로 나오는 친구들이 바로 수정하고 황보하고 이런 친구들이 나오고.
예. 일종의 페르소나처럼, 그죠?
네.
예.
황보는 굉장히 코믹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황보의 얼굴에서 느낄 수 있는 건 정말 전형적인 중국의 평범한 사람들의 애환이 다 묻어나 있고 그 애환 속에서 웃음을 자아낼 수 있는 그 연기를 잘 소화해내면서 국민들, 중국 사람들이 모두가 내 형 같은 이웃집 삼촌 같은 캐릭터로 이제 황보를 사랑하게 되죠.
예.
그 이후에 코미디 배우로서의 탈을 조금씩 벗어가면서 나중에는 감독으로서도 이제 네, 두각을 나타냅니다.
예. 맞아요. 저는 사실 황보 씨 연기 보면서 닮은 건 아닌데 우리나라 유해진 배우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그리고 나중에 황보 씨가 그 중국판 무한도전에서도 순홍래이랑 같이 나와서 하는 거 볼 때는 예능에도에서도 되게 몸을 사리지 않고 하는 거 보고 그런 면에서 굉장히 유해진 배우랑 좀 많이 닮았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예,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그렇네요. 네. 아일랜드라는 작품이 바로 이제 황보가 메가폰을 잡고 이제 감독으로서 데뷔했었던, 그리고 이 안에서 본인도 연기를 아마 하는 걸로 저는 네, 그쵸.
예. 예, 본인이 주연을 했어요. 주연도 하고, 예, 감독도 하고.
네. 네, 저는 이 작품을 보지는 못했는데 2018년도에 중국에서 개봉을 해서 13억 RMB 이상의 이제 성적을 달성해서 황보가 이제 영화도 꽤 잘 만드는데 라고 인정을 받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13.5억이면은 사실 한 4천만이 넘잖아요. 그죠?
그렇죠.
사람 수로 치면 엄청난 흥행을 한 거죠.
네.
우리나라에서는 아일랜드라는 이름으로 개봉을 했다고 하는데 사실 극장에서 어디서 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마 예.
근데 걸었다가 이제 바로 IPTV로 넘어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중국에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작품입니다.
예. 예.
이분은 74년생이에요. 우징.
근데 사실 우징이 이 전랑이라는 영화나 이런 거로 엄청 일약 스타덤에 오르기 전에는 그죠, 액션 배우였죠.
액션 배우였죠. 네.
이연걸도 무슨 뭐 소림사 무술대회인가 우승하면서 했는데 우징도 똑같이 우승하면서
네, 네. 우징도 무술대회 출신. 네. 많은 분들이 무슨 얘기하는 거 하실 수 있는데 전랑이라고 50억 RMB였나요?
예, 예, 50억 RMB 가까이 됐으니까 약 한 8,500억.
네. 아, 정말 최고입니다.
거의 사람으로 치면은 2억 명에 가까운, 뭐 지금은 거의 중국 사람 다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네. 다 봤죠? 네네. 제가 이건 웃을 수도 없고 했던 게 막 로켓 미사일이 이렇게 확 날라오는데 침대 매트리스를 옆에 탁 하고 그래서 매트리스를 막았더니 예, 미사일이 튕겨나가는 이게 말이 돼?
예, 막아는 예, 튕겨나가고 그렇죠.
막 이러고.
뭐 그런 영화죠.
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마무시하게 관객이 들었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약간 TMI를 좀 말씀드리자면 우징이 출연한 영화 중에 금강천이라는 영화도 있습니다. 1953 금성대전투라는 이름으로 개봉하려고 하다가 역사 왜곡 등에 대한 어떤 강한 비판을 받고 결국에는 수입 배급, 개봉이 다 취소되었죠. 영화에서 어떻게 역사 왜곡을 시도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일전에 관련한 영상 리뷰를 만들어 놨으니까요. 한번 찾아보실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리고 싶은 배우는 떵차오라는 배우입니다. 굉장히 다재다능한 배우예요.
예.
가벼운 역할부터 묵직한 역할, 코믹 배우부터 슬픈 역할까지도 굉장히 잘 소화하는 배우고 이분도 이제 중앙희극학원 출신입니다.
예.
주성치 감독의 미인어에 출연을 했었고요. 그리고 중국판 런닝맨에서 유재석 역할을 잘 소화하면서 인지도와 또 연기력과 인기도와 이런 모든 거를 다 잘 섭렵한 배우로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배우인 줄 알았는데 말을 꽤 잘하더라고요. 진행도 잘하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저도 의외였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와이프가 또 유명 연예인이죠?
네네. 네네. 네, 순리라는 배우고요. 두 분이서 같이 또 짱이모 감독의 영화에도 최근에 2018년작에 같이 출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게요. 그 영화가 바로 짱이모 감독이 연출한 삼국 무영자라는 영화였잖아요. 여기에서 이 떵차오가 그의 아내인 순리와 영화에서도 이제 부부로 등장하면서 화제를 낳았었죠. 재미있는 점은 떵차오가 그 영화에서 아내를 사모하는 그림자 배우 역할까지 해서 1인 2역을 했다는 점이겠죠. 이 영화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에 이미 일전에 만들어 놓은 리뷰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천쿤이란 배우를 살짝 언급하고 싶은데요.
천쿤.
천쿤은 연기와 외모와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젠틀한 여러 가지 행동들과 이런 걸로 중국 사람들 모두에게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배우로.
옛날에 김분세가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아, 금분색, 네네네.
금분세가. 그래서 그때 제가 천쿤을 봤었는데 제가 주인공 맞아?
네네.
아, 이 드라마 되겠어? 막 그랬는데 금분세가도 진짜 엄청 흥행을 했잖아요.
네, 당시 최고의 인기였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배우는 왕바오창이라는 배우예요.
예. 예.
이분은 사실 이 안에 대열에 낀 거는 74인 줄 알고 찾아봤더니 84 배우였어요. 이 배우도 굉장히 코미디 배우로서 유명하고 보통 이분이 잘 맡았던 역할이 조금 익살스럽지만 순수하고 네, 마치 중국 농촌에서 지나가다 만날 수 있을 만한 동네 친구 같은 느낌, 이런 느낌으로 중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호평을 받았었고 황보의 대를 잇는 배우는 왕바오창이다라고 모두가 인정할 만큼.
예, 맞아요.
왕바오창은 당한 가타만의 주인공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이 이후에도 다양한 작품들을 진행하고 또 본인도 감독으로서 데뷔를 이제 준비를 하게 되죠.
사실 저는 왕바오창을 처음 접한 영화가 집결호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이 영화는 국민당과 공산당 간의 국공내전을 비롯해서 한국전쟁 얘기까지 나오는 굉장히 근현대사를 다룬 그런 영화인데요. 내용은 좀 무겁지만 이런 전쟁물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재밌게 다가갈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니까요. 이 스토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일전에 이미 저희 차이나 찐사부 채널에 리뷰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그런 분들은 그거 찾아서 보실 것을 좀 추천해드립니다. 뭐 사람들한테 많이 안 알려졌는데 저도 그때 중국 현지에서 방송을 통해서 봤던 드라마 중에 사병돌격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네.
중국의 군대 생활,
아, 네. 저도 얘기로만 들었던 것 같습니다.
군대 생활, 군대 내에서 있었던 얘기고, 중국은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의무병이 아니라 모병제잖아요.
네. 네, 네.
왕바오창이 그 집안이 가난한 출신의 그런 군인으로서 정말 그렇게 사투리를 너무 위트 있고 구수하게 하면서 그 드라마가 군대 드라마임에도 불구하고 당시에는 막 시청률 통계가 막 아주 아주 막 투명한 시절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 기억으로도 제 주변 중국 친구들이나 저 포함해서 딱 그 사병돌격하는 시간에는 딱 본방사수하느라고 집에서.
아, 구수하게. 네. 네. 거리가 한산한.
예. 오늘 원래는 한 명 더 있었는데 이분의 얘기가 워낙 또 많아서 요분만 딱 따로 따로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네네. 따로 한번 특별. 네.
오늘 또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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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与众不同，金师傅。